뭐가요? 뭐 어떤 거 바를 겁니까? 각상이요? 각상에서 파템 2개 뽑아주면은 별풍선 500개 준다는데 가시죠. 별풍 500개 실화입니까? 각상에서 파템 2개 뽑아주면은 별풍선 500개 준대요.
S12빨님 별풍선 10개.
바로 가야지.
BJ 대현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BJ 대현님!
배신하셨습니다.
BJ 대현님 BJ 하시는 분이구나.
반유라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와, 반유리님이 300개.
S12.
200만으로 인형 뽑아주면 별풍선 3000개 준다고요? 200만으로요? 200만, 무슨 200만이요? 카톡 주세요. 인형 뽑아드리겠습니다. 인형 뭔지 얘기 안 했지. 아니, 8만 다이아에 영웅 인형 3마리 어떻게 뽑아요, 형님? 각상이 88기. 아, 형님, 이거 가겠습니다. 여기서 파템 2개만 나오면 되는 거죠? 파템 2개 나오면은 별풍선 500개죠. 약속했습니다. 아, 돌장! 돌장! 돌장, 돌장이! 미쳤다, 돌장이! 돌장 하나만 더 해. 하나만 더 나오면 끝난다. 돌장 나왔어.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용의자 없나? 하나만 더 나오면 500개다. 하나만 더 나오면 500개야. 500개 준비하세요. 형님, 500개 준비하세요. 용의하는 게 낫지. 그래도 마법가루, 축복가루 받으니까. 이 형님 장갑 뭔데? 장갑 7돌장 있네. 또 바르면 되지. 그냥 팔라고요? 아, 그냥 또 팔면은 또 자기 거 아니라고 본주도 아니면서 또 게임 족같이 한다 그래. 지 거 아니니까 아대산에 판다고. 예, 그런 사람들 위해서 이것도 용해해야 돼요. 또 지금 용해하는 것도 불편하세요 혹시? 아니잖아요. 예? 아니, 본주님이요, 제가 500개를 달라는 게 아니라 본주님이 이거 하기 전에 이거를 해주면은 파템을 2개 나오면은 500개 준다고 하니까 500개 달라는 거였어요. 예, 불편하셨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500개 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또 욕하시는 분이 있네 또. 이거를 나왔다고 500개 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이 형님, 이 본주님이 준다고 한 거예요. 처음부터. 미션이에요. 아니에요. 제가 죄송합니다. 예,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또 불편, 미션인데 저분이 오해하신 모양이네요.
만만히 욕하지 말자.
제가 이거를 까가지고 500개 주라고 한 줄 알고. 아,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이네. 그럼 기죽어가지고 뭐 하겠나 이거. 자, 일단 어쨌든 간에 하나만 나오면 파템 하나만 나오면 된다. 아니, 캐년님 뭐 영웅템 뽑을 겁니까? 영웅템, 영웅 인형 3마리 뽑을 거예요? 자, 가자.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제발! 제발! 아, 10개 남았네. 아, 조졌다, 이거. 아, 조졌네. 안 나오겠다, 이거. 10개인데. 아, 안 나오겠다, 이거. 가자. 제발 하나만. 조졌다. 안 나왔네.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일단 돌장 축하드리고요. 아, 자, 캐년님. 캐년님 갈 겁니까? 캔씨? 갈 거면은 기다리고, 아니면 밥 먹을게요. 50만 다이아에 전설 인형이 한 마리 돈절 안 나오면 최대 200만. 와, 저분 뭐냐? 진짜입니까, 저요? 50만 다이아요? 1200만원어치?
에? 1200만원어치? 진짜입니까? 250만 다이아요? 5천만원어치? 아, 그러면 가지. 그러면은 사실 50만 다이아면 돌리지. 와, 대박이네, 저요. 그러면 뽑을만하네. 할만한데, 형님? 가시죠, 형님. 그럼 충전 중입니까, 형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 아니, 뭐, 적현이건 뭐건 뭔 상관이야. 컨텐츠인데. 50만 다이아면 1200만원어치 아니야. 야, 저분 대박이다. 뭐 하시는 분이세요? 캔 형님 갈 겁니까, 확실히 오늘? 갈 거면 제가 밥을 조금 먹고요. 안 갈 거면 밥 많이 먹고요. 왜냐면 좀 약간 공복에 돌려야 되거든. 아, 갈 거 확실히 막 얘기해주세요, 형님. 갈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밥 먹겠습니다, 그러면은. 50만 다이아 인형 돌린다잖아, 저 형님. 우리 서버에 드슬 캐릭이야. 저 형님 일단 도망 못 가게 일단은 매니저 주고. 아이고. 아유, 밥을. 아유. 오케이. 다 있어. 밥 먹고 40만 다이아 한번 전설 인형 뽑아보겠습니다. 형님들 점심 드세요. 또 리니지 한 사람들은 지금 점심시간 아닙니까? 뭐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이거 사식이에요. 방송 안 하면 이거 안 줘요. 방송하면 이렇게 주고. 켄 형님 보니까 옛날 막부 형 생각나네. 아니 이거 뭐 차린 거 없어. 똑같은 맨날 똑같은 거야. 똑같아 똑같아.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이거 두 개밖에 한 거 없어.
우리 집 예편내 보고 있냐 이게 밥이다.
우리 집 옆편에 보고 있나 이게 밥이다 하시네요.
S 신맹기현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 재현님 인형 뽑아가지고 지금 영웅 3마리가 있대. 그러니까 50만 다이아 돌려가지고 그걸 데몬 뽑으려고 하나봐. 야, 켄 저 형님 대박이었네. 완전 대박이었네. 어? 완전 큰 손이었네. 거의 막부급이네. 100만 다이아요? 아, 진짜? 와, 야, 뭐하는 사람이냐, 저 사람? 아니, 100만 다이아면 얼마야?
S19님 별풍선 100.
만만 이렇게 거만해졌다고. 저요? 아, 죄송합니다, 형님. 불편함인가요? 요즘에 아프리카에 또 방송 보다 보면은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말 조심, 행동 거지 조심해야죠. 엘사가 뭐냐고? 엘사가 요정 사일. Elemental Silence인가? Elemental Silence, Aerian Silence인가? Air of Silence? 엘사. 아니, 얼사가 아니고. 아니, 켄 형님 나가셨나요? 켄 형님 정체가 뭡니까? 예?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니, 어떻게 하루 저녁에 200만 다이아를 쓸 수가 있어? 임대업 한다고? 아니, 뭐 하는 사람인데 200만 다이아를 써요, 하루에. 200만 다이아면 얼마냐? 5천만 원? 아니, 5천만 원 어떻게 하루만 했어? 와, 미쳤다. 아, 진짜 건물주인가 봐. 아, 드립이 아니고. 가라오케. 가라오케도 한 뭐, 가라오케면은 뭐, 몇 개 하나 보네. 캔님, 광주 사는 28살 남자입니다. 재떨이부터 시작해서 뭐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비켜. 나부터 들어가고 너는 이따가 내 밑으로 들어와, 너는.
어? 나부터 가서 자리 잡고 그 다음 너 그 다음 못 들어오라고. 뭔 개소리야 저거 갑자기 와가지고. 꺼지라고. 내가 가서 자리 잡을 테니까 그때 오라고. 너는. 더운 물도 위아래가 있지 새끼가 지금. BJ 먼저 들어가야지. 부산이 집값 비싸나? 부산 집값 싸지? 부산 가서 살까? 경리한테 말해봐야겠다. 부산으로 이사갈까? 경리야! 야, 우리 부산으로 이사갈까? 아니, 부산이 아무리 비싸봤자 서울 못 따라가지.
왜? 바빠 죽겠는데.
야, 부산으로 이사갈까?
뭐래?
어떤 형님이 부산에서 큰손인데 드슬 기사야, 드슬.
됐어. 아, 됐어. 일로 와. 드슬이 뭔데?
드슬인데 하루에 5천만원씩 쓰는 사람이야.
일로 와.
못 가겠네, 형님.
빨리 나와.
예, 저 친구의 결제가 있어야 되는데 못 가겠네. 형님 이거 충전 멀었습니까? 밥 다 먹었는데. 예? 얘들아 들어와봐. 인사하자. 들어와. 들어와. 인사해. 형님 저희 애기들입니다. 고르세요 형님. 오늘 애들 많이 없네요. 예, 보도견들입니다. 야! 그 왼쪽으로 서. 왼쪽부터 인사해. 깻잎이, 두부, 땅콩이, 구름이, 뭉크. 야! 들어와! 인사라니까. 골랐습니까? 가자, 가자. 나가, 나가.
깻잎이 여기 나와 있는데 무슨 소리야?
아, 깻잎, 깻잎 없냐? 그러네. 나가, 나가. 나가, 나가.
깻잎이 아닌데.
저런 사람 처음 보네. 근데 중요한 건 나한테 별풍선 몇 개 쐈지? 중요한 거는 돈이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나한테 풍을 몇 개 줬냐가 중요한 건데. 돈이 많아봤자 의미가 없는 게 뭐야? 별풍선 형님 아이디 다른 거 쓰시나? 7개 쌌네. 뭐지 이거? 뭐지 이거? 희한하네. 별풍선 7개라. 아니야, 저 형님 장난칠 사람 아니야. 저 형님 하루에 5천 쓰시는 분이야. 에? 아니야, 나는 믿어. 형님, 저는 별풍선 상관없어요. 저는 형님만 옆에 계신다고 하면은 별풍선 상관없습니다. 저는 형 인생을 살면서 가장 흥분되는 게 형님같이 이렇게 구름 위에 있는 천상계에 있는 위인 같은 분 만났을 때 굉장히 가슴 떨려요. 형님한테 배울 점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별풍선 안 주셔도 됩니다. 형님은 믿고 있어요. 아, 경희님 뭐라고요? 아, 경희님도 당했다고요? 예전에 컨텐츠 준다 그랬는데 경희님 실화입니까? 저 오늘 9시에 컨텐츠 주신다고 하셨는데 안 왔어요. BJ 경희님 당했다고 하는데.
진짜 아니 설마. 아, 우리 켄 형님 그런 사람 아니에요. 에, 아니에요. 경희님한테 안 가고 저한테 주실 겁니다. 켄 형님이 지금 바쁘셔. 저 형님 하루에 5천만 원씩 쓰시는 분인데 경희님한테 안 간 이유가 있어요. 예. 일단 흥국 형님 죄송합니다. 일단은. 그리고 가찬 형님하고 가찬 형님, 막부 형님 죄송하고요. 흥국 형 죄송합니다. 예, 일단 죄송합니다. 예. 일단 죄송합니다. 일단 아까 좀 막말한 것 같고요. 역시 형님들밖에 없어요. 예, 역시 형님들밖에 없어. 막부 형, 우리 흥국이 형님, 가찬 형님 역시. 우리 마녀 누나 사랑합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역시 우리 흥구 형밖에 없지. 가찬 형이라. 켄 형님 언제 준비됐나요? 예? 지금 계정 말해준 거 들어가봐도 되죠? 지금 충전 중이야. 근데 이 형님 구란 아닌 것 같아. 거짓말은 아니야 이 사람. 비번이 왔어. 이 형님이 진짜 비번이 왔고 거짓말 칠 사람은 아니야 이 사람. 하루에 5천만 원 쓰는 사람인데 거짓말 치겠냐? 형님 이거 비번이 안 맞는데요. 예? 봐봐 형님 오셨잖아. 진짜네. 봐봐 저 형님 진짜라니까. 누가 의심했어? 봐 이 새끼들 진짜. 저 형님 진짜 큰 손이라니까. 하루에 5천만 원 쓰는 사람이야. 저 형 진짜라니까. 이 새끼들 하여간 아프리카 하여간 무슨 말만 하면 미칠라는 이 새끼들이. 비번이 안 비번 다시 좀. 아니 비번이 안 맞아요. 비번 좀 다시 좀 불러주세요.
인 줄 알고 13시간 기다렸던 거 기억 안 나냐 만만아.
그러니까 일단 방제 지울게요. 일단은 방제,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방제 지우겠습니다. 아니 형님 비번이 틀리다고요. 켄 형님, 형님 바쁘신 모양이네. 네, 한글로. 아, 영타 뭐예요? 아, 말씀하신다. 비번이 뭐예요 형님? 비번이 안 맞아요 형님. 의심하지 마세요. 지금 대답하고 있어요. 매니저 채팅창으로 지금 한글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루에 5천만 원 쓰는 사람이야. 드슬이라고 저 사람. 저 사람 드슬 다일이에요. 비번이 뭐예요? 형님 그래서 비번이 뭡니까? 네 형님. 비번이 뭐냐고 형님. 아니 비번을 왜 안 말해주지 형님? 비번이 뭐냐고 비번이. 비번! 네? 비번이요. 비번을 주라고. 구라죠? 네? 경희님만 막 낚인 게 아니네. 어? 아, 이 개새끼네 이거. 아, 낚시네 이거. 비번 말 안 하네 이거. 아씨. 일단은 아, 밥도 제대로 못 먹었는데 씨, 짜증나네 진짜. 아, 밥도 먹다가 치웠는데. 아, 이 새끼 존나 악질이네 이 새끼. 어? 니가 무슨 고구려야? 고구려는 고구마 같은 새끼가 그냥. 어? 새끼 하여간 쓰레기 새끼가 지금. 니가 무슨 부산 고구려의 새끼야. 사람 낚시할 게 없어가지고 저걸 낚시해? 야 얘들아! 얘들아 들어와! 물어!
들어와! 물어! 들어와! 물어! 물어! 저 새끼 물어! 저 개. 아, 존나 짜증나네. 밥 먹다가 치웠구만. 이런 걸 낚시하냐, 저 새끼. 어? 그러면서 방송도 안 나오고 쳐보고 있어, 저 새끼. 어? 아이, 계정도 알고 보니까 이 새끼. 아, 이 새끼 미안해네, 이 개새끼. 아씨. 계정이 미안해야! 나가. 계정이 미안해, 친구야. 씨. 아씨. 아, 계정은 왔는데 비번이 안 왔더라고.
빨뚜기님 별풍선 18개 감.
씨발, 진짜 짜증나네, 진짜. 내가 아까 별풍선 검색해보니까 7개더라고.
딸기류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어? 역시 아프리카 별풍선은 거짓말 안 해. 어? 아프리카 별풍선은요, 정확해. 사람을 신용등급이 정확해, 역시. 확실히 7개일 때부터 뭔가 움찔했어. 여러분들은 몰랐죠? 난 눈치챘어요. 아, 난 7개부터 약간 눈치가 쎄하더라고. 방송 보는 사람이 속았는데 나는 딱 별풍선부터가 약간 이상하더라고. 비번도 말해주던데? 아, 이때부터 알았어야 되는데. 비번이 DJRMFHDI79. 이게 뭐지? DJRM K K F H D I. 개새끼. 아, 개새끼. 아유, 저기 씨. 개새끼. 비번이 어쩐지 이상하더라, 이 새끼. 어? 어.
꿈자리 뒤숭숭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쩐지 이 새끼가 계정이 미안해 친구, 비번이 어그로야 친구.
힘내.
어쩐지 이 새끼가 이거, 예. 비번하고, 아, 이거 알았어야 되는데 이거 멍청해 몰랐네. 그러면서 끝까지 지금 방송 보면서 크크대고 있겠지, 이 새끼. 매니저 내려가, 이 새끼야. 야, 저걸 낚시하냐, 저거를. 어? 아, 졌던 걸, 캔 그 새끼가 그럴 리 없지. 캔하고 나하고 사이가 겁나 안 좋거든.
동남마녀님 별풍선 1000개.
아, 방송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블루디카이서 분들 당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두 번째예요. 지금 아까 BJ 경희님이 당했고, 그 다음 피해자가 누굴지 모릅니다. 조심하세요, 저 캔 사칭. 저 새끼. 예? 근데 내가 아까부터 약간 의심하긴 의심했어. 조심하세요, 저거. 어그로. 저런 놈들이 한두 명이 아니야. 나 저런 거 안 당하거든. 어? 내가 지금 방송 11년 차인데 당하겠냐? 이 새끼가 지금 어디서 와가지고 새끼가 지금. 나가, 임마! 이 새끼야. 난 저런 거 안 당하지. 나는 무조건, 아, 부산 이사 갈 뻔했는데, 이 새끼 때문에. 난 딱 알았어. 내가 지금 뭐 한두 번 당합니까? 예전에 뭐 300배, 별풍선 3만 개 먹티.
그리고 뭐 아기토스 부산에서 저기 뭐 중국에서 롤스로이스 200억대 사산가. 아니 내가 약간 빨면서도 야 이거 구라구나 이 새끼. 어? 약간 빨면서도 고구려 사장일 때부터 뭔가 쎄하더라고. 그치. 알고는 있었는데 혹시나 몰라서 빤 거야. 혹시나 몰라서. 아 진짜 알았어. 제가 리니지 하면서 제일 존경하는 사람은 일단은 첫째가 가찬 형님. 가찬 형님이 지금 인생 멘토고 가장 존경하신 분이고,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이고, 그리고 흥국이 형님. 예, 우리 흥국이 형님이 정말 인생의 보배고 빛과 소금. 정말 흥국이 형 못 만났으면 저는 그냥 망했을 거예요. 예, 흥국이 형님 정말 인생의 멘토고, 그리고 막부 형님. 예, 막부 형님도 정말 배울 점 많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하고는 클래스가 틀리지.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애가 사자예요. 어? 제일 싫어하는 애가 사자인데, 예, 잠깐 아까 눈치는 챘지만은 약간 혹시 몰라서 내가 싹 빨았지. 아, 지훈 씨 누구예요? 그 뭐 두쿠의 뭐 김지훈 씨인가? 그분 모르겠어요 누군지. 말씀하지 마세요. 저랑 상관없는 사람입니다.